단다란 단다란. 안녕하십니까, 차붐입니다. 오늘은 어디로 왔냐? 원래 보통은 저희가 생생양주통 촬영을 할 때 늘 제가 멀어요. 왜냐면 저만 집이 이제 이쪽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마침내 저의 동네 안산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주 교수님이 이쪽으로 지금 넘어오신 거고, 저는 집 근처라 집에 있다가 가벼운 마음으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온 곳은 어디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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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드래빗. 자, 그럼 주 교수님 만나러 한번 가보시죠. 단다란 단다란. 안녕하십니까. 먼 길 오셨습니다.
아우, 안산 멀어요.
아니, 오늘 저희 어디를 찾아온 거죠?
여기 안산 고잔동에 위치한 데드래빗이라는 바인데 저희 채널을 좀 재밌게 보셔서 그런지 네, 그래서 연락이 왔어요.
죽은 토끼 죽토? 네.
피트 위스키랑 그다음에 미국의 버번 위스키를 중점적으로 다루시는 바라고 해서 이제 그동안 너무 칵테일 같은 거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위주로 먹었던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전지적으로 차붐이 되게 행복해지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저희 들어가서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가보시죠. 가시죠. 데드래빗. 와, 지금 입장과 동시에 어마무시한 술들이, 이쪽은 전부 버번, 이쪽은 전부 피트입니다. 이거 뭐 안산까지 와서 술도 제가 좋아하는 것만 먹고 괜찮으신 건가요, 오늘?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저를 위해 크게 마음 쓰신 것 같은 느낌이 오늘 드네요.
네.
앉아볼까요?
이거 좋은데요.
앉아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이건 물입니다.
아, 네. 야마자키 병을,
자연스럽게 술이라고 생각을 했었대요.
네. 야마자키 냄새가 나나 하고 지금.
<laughs> 여기 귀여운 멍멍이도 있어요.
응? 냥냥냥냥?
안녕.
안녕?
지금 보면은 어마무시한 술들이 많아요. 뭐만 보더라도 예, E.H. 테일러 뭐 당연하지만 자연스럽게 있고요. 윌렛, 그리고 저기 조지 T 스태그, 스태그 주니어, 여기 뭐 쭉 있죠. 어?
chaser로 쓰실 커피입니다.
아, 아이고. 아, 커피.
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그러니까 이렇게 안주 메뉴도 있어서 그래서 뭔가 라이트 밀들이 준비되어 있고, 크로플이나 이런 것들, 뭐 메뉴 너무 괜찮은데?
아, 있네요. 그렇네요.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 꽤 있네요. 저희 혹시 메뉴판이 따로 있나요?
이게 메뉴판입니다.
이게 메뉴판.
저희. 네.
아, 그렇구나.
QR이.
아, 이거 QR로 찍어서 지금 보고 계시는군요. 아니, 혼자 보고 계시면 어떡해요?
네, 그렇습니다.
저한테도 알려주셔야죠.
네 눈앞에 보이잖아, QR로 주문하기.
제 눈앞은 카메라 화면인데
아, 미안해.
좀 더 미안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미안해.
네네. 뭘로 시작을 하시나요? 아, 근데 궁금한 게 피트랑 버번을 둘 다 맛보려면 주 교수님 뭘로 시작을?
피트를 먼저 먹고 버번을 먹어야 되고, 어쨌든 버번이 당도나 맛의 intense가 되게 강한 편이라서, 그리고 우리가 먹는 버번은 보통 도수가 높고 이러니까 도수 높고 되게 intense 강한 버번을 먹고 나면은 나머지 스카치들은 사실 맛이나 향이 별로 안 느껴져서 추천을 받는 게 맞겠는데?
네, 이유가 있나요?
제 개인적으로는 요거 보모 요거 아니면, 네, 그거 아니면 그나마 요 탈리스커 구형 정도?
네, 저도 그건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아, 네.
탈리스커 구형 궁금하긴 하다.
넌 뭐 먹을 거야?
근데 사실
골랐어?
저는 시작을 부드럽게 안 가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맘이지 뭐.
저는 그쵸, <laughs> 제 맘이죠.
그러면 야마자키?
예. 저는 야마자키로 가겠습니다. 네, 야마자키로.
<laughs> 물 이제 원샷 해.
네, 야마자키 워터로. 저는 사실 궁금한 거는 아까 보여주신 라가블린 10년
네. 아, 10년. 네, 요거
라가 10.
요거가 궁금하기는 해요.
네가 라가를 하고 내가 보모를 해서 한 입씩 나눠 먹자.
네. 아, 좋습니다. 너무 좋은 생각이 왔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전에 드셔보신 적이 있나요?
둘 다 안 먹어봤어.
아, 둘 다 처음이세요?
처음 먹는 거. 감사합니다. 잔도 일부러 지금 술 종류에 따라서 주신 것 같고, 얘 부케 더 피라고 이런 잔 주신 것 같고, 이 jigger를 주시는 게 요 jigger에 남아있는 여향이 되게 달라서,
네. 아, 깜빡하고 안 치우신 건 아닐까요? 아, 그건 아닌가요? 아, 네.
그치, 정성 담아서 여기다 이렇게 놔주신 거니까, jigger에 남아있는 여향이 되게 달라서.
아, 네. 아, 네. <laughs> 그쵸, 그쵸. 아, 그쵸. 그럴 리가 없겠죠. 네.
초보자분들한테는 이제 손등에다가 요걸 한 방울 살짝 떨궈드려요. 남아 있으면.
아.
그러면 요걸 두 바퀴 돌렸을 때랑 추후에 두 바퀴 돌렸을 때 이게 향이 달라지는데, 보통 알려드리면 손등 한 번만.
네, 그거는 부미한테
손등을 한번, 네.
네.
해주세요. 네.
보통은 이제 이렇게 한 방울 정도 떨구고 처음에 한 두 바퀴만 돌리시고 크게.
네.
네. 그리고 맡으면 이게 처음에 잔에 따랐을 때 향인 거고요. 그 다음에 한 두 바퀴 정도 더 크게 돌리시고 그리고 맡으면 보통은 이제 이게 입안에 들어왔을 때 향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죄송한데 기분이 이상한데요. 네. <laughs> 네. 오? 완전 다른데, 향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세 바퀴 돌리시면 그게 이제 마지막 피니시 향이라고 보통 설명을 드려요.
진짜? 네.
그럼 잘 못
아.
아, 그래요?
맡는 분들도 알코올 냄새 때문에 이렇게 하면 다 아시죠?
네. 아.
<laughs> 아, 아까운 거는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다행히 화면에는 담기지 않았네요. 네.
때를 먹는 거 아니야?
아, 다행히, 아니야.
<laughs> 와, 이게 진짜로 향의 레이어드가 달라지네요.
네.
그러니까 은은한 피트에서 되게 달콤한 걸로 넘어갔다가,
신기할 정도로 달라지죠. 오늘따라 약간 그분 느낌도 나세요. 그 말씀하시는 투나 지금 이 잔을 흔드는 게 와인 고인물.
<laughs>
<laughs> 이 향은 피트의 이제 <laughs> 피트의 향기와 꿀과 달콤한 벌꿀 향이.
근데 너무 웃기게도 지금 네가 말하는 거 다 나.
아, 진짜 나요? 아, 진짜 나요?
<laughs> 너 이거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저도 한번 보모를. 오? 피트?
한 두세 번 이상 맡아야지 와, 피트가.
그리고 보통은 제가 또 이것도 초보자분들한테 보통 알려드릴 때 보통 이제 다 아시겠지만 보통 이제 오른쪽 코 한번, 왼쪽
네. 네네네.
네, 왼쪽 거.
맞아요.
코 한번
네.
이렇게 많이들 하시잖아요.
맡고, 근데 그 상태에서 틀어서 입을 그렇게 다물고 들이마실 때보다 입을 살짝 벌리신
네.
살짝 여는 게 좋아요.
상태에서
아, 그래요?
네.
코로 들이마시면 향이 훨씬 세게 들어옵니다.
네.
근데 그림이 이런.
그냥 입을
<laughs>
<laughs> 아, 살짝만, 아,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열어두시고. 네.
아, 네. 너무 크게 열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진짜네? 입을 다물었을 때보다 냄새가 좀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맞아. 입을 열고 있으면 향이 좀 더 잘 느껴져.
<laughs>
저 대표님 질문 몇 가지만 좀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일단 들어올 때부터 딱 문에 그 토끼 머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간판의 경우에도 데드래빗이라고 돼 있는데 일러스트도 되게 토끼가 이렇게 누워 있고, 이런 데드래빗이라는 키워드로 바 이름을 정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네네. 네네. 토끼가 실제로 발효 음식 같은 걸 먹고 사람들처럼 이제 해롱해롱 거리는 동물 중에 하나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제 맛있게 먹고 좀 뻗었다 이런 느낌도 있고, 이제 여자친구가 이제 호주 교포인데 이제 호주에서 오래 사는데 호주에 가면 rabbit hole이나 뭐 rabbit으로 된 이름의 바가 많거든요.
오. 네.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쪽에 조금 영감을 받아서 같이 이렇게 짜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토끼 옆에 이제 맥주잔이 있고 그게 거품처럼 돼 있는데 그게 사실 내장도 같이 표현하는 이제 먹고 이제 네, 그런 느낌으로 이제 한 거라서.
진짜. 네. 네네네, 네. 아, 그니까요. 아, 예. <laughs> 이렇게 보니까 여기 막 액자 같은 것도 되게, 저도 저런 작품 뭐 SNS에서 많이 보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은데, 요걸 그러면은 이렇게 DP를 해놓으신 거면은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네.
이거를.
일단 벽 공간들이나 이런 게 조금 너무 허전하기도 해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약간 미술회처럼 좀 보실 수 있게 좀 진열을 해놓은 것도 있고, 사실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구매하기가 너무 가격대가 비싸서 직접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어갖고 만들었는데 퀄리티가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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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걸 직접 만드신 거예요? 우와. 그렇구나. 여기 보니까 여기 저기 벽면에 위스키나 칵테일 클래스를 안내를 되게 상세하게 해놓으셨는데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아, 네네네. 네. 아,
어떤 부분을 다루시는지.
일단 위스키 클래스는 입문자분들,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만든 건데, 이제 뭐 blended, 뭐 쉐리 위스키, 버번, 피트 뭐 이런 식으로 종류를 먼저 나눈 다음에, 네.
네. 아, 구분하기 쉽게. 네.
그래서 이제 시향하는 방법, 이제 아까 보신 이제 향 맡는 방법이라든지, 이제 드시고 나서 입안에서 이제 머금고 뭐 숨을 뱉는 이렇게 드시는 방법이라든지, 정확하게 얘기하면 자기 취향을 좀 찾을 수 있게 도와드리는 이제 클래스인 거예요.
네, 저희, 네, 알려주신 거, 네. 네네네. 네, 네.
자기 취향을 좀 더 확고하게 알 수 있고. 네.
그러면은 그 바텐더로 일을 하시는 정도의 시기 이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네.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네네. 사실 요 전에는 이제 헬스장 운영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진짜요?
트레이너를 조금 오래 해가지고 헬스장을 운영을 했었고, 사실 위스키를 처음 저도 제대로 접한 건 이제 PT 회원 중에 미국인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와 같이 펍에서 만나자 했는데 펍에서 만났을 때 그 친구가 처음으로 사준 술이 아드벡 10이랑 탈리스커 10이었어요.
네. 아, 네. 어, 음. 아, 이거 거부할 수 없죠.
그래서 먹었는데 그게 너무 맛있어서 그때부터 사실 위스키에 좀 빠지게 되고.
네. 아, 예. 완전 애교쟁이야.
안떼를. 안녕.
너 카메라 아는구나.
안녕.
이거 냄새 맡으려고 오는 거지?
<laughs> 뭐지?
<laughs>
먹는 건가? 같은 느낌.
아, 표정이 좋으시네요.
아, 그래? 아, 너무 귀엽잖아.
<laughs>
원래 두 마리인데 얘가 숫기가 없어서
아, 거기 숨어 있구나.
아,
이렇게 생겼어요.
오!
얘가 언니인데 네, 덩치가 좀 작아요.
아, 둘 다 여자애구나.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안고 있는데 얌전히 있냐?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여러분, 안산 오실 일 있으시면은 고잔역, 중앙역 이런 데 오시면 중앙동에서 그 번화가 가서 놀지만 마시고, 우리 고잔역 여기 오시면 이제 중간에 이제 막 공원처럼도 해놓고 뭐 스케이트보드 타는 데도 있고 잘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에 넘어오셔서 한 번쯤은 데드래빗에 한번 들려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낭만도 있고 사장님 설명도 진짜 잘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스키 샘플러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준비가 잘 돼 있어서 초심자분들 혹은 중급자나 상급자분들도 오시면은 선택지가 되게 넓어서 이게 눈으로 보시는 것보다도 훨씬 더 되게 다양한 맛과 재미를 좀 추구할 수 있는 공간이다 라고 느껴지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까지 알짜배기, 알토랑이 같이 맛있는 애들만 모아놓은 것도 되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대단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주 교수님 오늘 마지막으로 오늘 안산 데드래빗 바를 찾아주셨는데 저희 생생양주통을 보는 학생분들 오늘 중점적으로 기억해야 될 과제는 무엇일까요?
일단 비단 데드래빗만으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아, 내 마음의 비단을 깔고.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유명한 바들이 되게 번화가 쪽에 많이 있는데 그런 유명세를 쫓아가는 것도 사실은 되게 필요하긴 하지만 잘 꼼꼼히 잘 살펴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거점 가까운 곳에 이렇게 좀 보물 같은 공간들이 있다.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좀 로컬 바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나 로컬 바텐더 분들에 대한 관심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비단 서울만이 아니라 경기권이나 아니면은 그 이외의 지방권에도 이렇게 되게 좀 철학을 가지고,
안산이 지방이란 말씀이신가요?
안산은 그 수도권이죠. 네. 그래서
조심해 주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민감하니까.
인천은 수도권 아닌 거야?
거긴 지방입니다. <laughs>
그래서 되게 좋은 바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마음의 벽을 좀 허물고 궁금증을 가지고 노크를 하면은 되게 재밌는 경험들을 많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 천국은 멀리 있지 않아요.
멀리 있지 않나요? 네. 여기 있는 결혼 반지에 행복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거 결혼 반지 아니야.
아, 아닌가요?
네.
아.
살쪄가지고 결혼 반지를 못 끼고 다녀.
좋은 소식 마지막으로. 바이바이.
네. 다이어트 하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저는 있죠, 결혼 반지.
좋겠다.